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 민사집행법 강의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음, 여러분이 이제 민사집행법이라는 공부를 처음 시작을 할 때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브리핑을 하려고 그래요. 어, 일단은 민사집행법이니까 그 선행, 반드시 선행해야 되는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과목이 있습니다. 어, 일단 전체적으로 민사집행법은 크게 우리 법 체계가 실체와 절차라는 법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실체법과 절차법. 여러분이 어, 실체법이라는 개념은 예컨대 갑이라는 사람과 을이라는 사람, 우리 이 민사, 민사는 사법관계예요. 공법, 법은 공법관계와 사법관계로 나뉘는데 그 중에 사법관계. 사법관계라는 건 개인과 개인 사이의 어떤 법적인 분쟁, 어, 권리 의무를 중심으로 하는 법적 분쟁을 다루는 법을 사법이라고 합니다. 개인들, 개인사자를 써서 사법. 쉽게 말하면 갑이라는 사람과 을이라는 사람 사이의 분쟁이에요. 어, 예컨대 갑이 을에게 돈 일억을 어, 빌려줘서 받을 돈 일억이 있다. 이러한 A라는 권리, 일억 돈 받을 A라는 권리, 이게 있느냐 없느냐, 요건을 갖춰서 존재하느냐 부존재하느냐, 이걸 다루는 법을 실체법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민법이죠. 민법. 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 민법에 여러분이 천백십팔 조가 넘는, 천 조가 넘는 그런 조문을 이제 공부를, 판례도 공부를 해서 갑에게 이런 A라는 권리가 있다, 없다. 자, 여기까지 배우는 게 민법이에요. 자, 이러한 A라는 권리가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을이 자발적으로 그 돈을 갚으면 좋겠지만 안 갚았을 때 이제 구제, 어떻게 이 A라는 권리를 실현할 건가, A라는 권리의 만족을 위해서 여러분이 갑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어, 내가 을한테 A라는 권리가 있다, 일억 받을 권리가 있다. 이 기분만 좋지 수중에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걸 강제로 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절차, 그 절차를 마련한 법을 절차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어, 절차법은 민법을 전제로 해서 어, 절차가 나오는 거예요. 이 절차법의 어, 대표적인 절차법이 민사소송법과 어, 민사집행법이 있어요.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첫 스타트를 끊으려는 지금 법은 민사집행법인데, 이 민사집행법은 지금 개념상으로만 봐도 민법을 일단 전제하고, 그리고 민사소송법을 전제하고, 그리고 최종적인 법이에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인 민사집행법. 그래서 어, 여러분이 지금 초학자라면 바로 민사집행법 강의를 듣고 민사집행법 기본서를 공부하는 건 바보 같은 짓입니다. 이렇게 올 수가 없어요. 반드시 여기를 거쳐야 돼요. 민법을 거친다. 최소한 민법 기본 강의 어, 한 번은 듣고 일, 이 회독, 기본서도 한 일, 이 회독 정도는 해서 그 기초 개념이나 민법의 원리, 예, 법률 용어, 제도 이런 것들에 대한 기초 지식을 가진 것을 전제로 합니다. 이게 반드시 선행되어야 돼요. 어, 지금 민법도 제대로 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 이 강의를 듣고 있다면 여기서 중단하시고 민법을 다시 가셔가지고 민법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민법 공부가 됐다라고 할 때 민사소송법을 통과해서 집행법으로 오는 건데, 이게 이제 딜레마죠. 이 민사소송법 과목은 이 차 과목이란 말이에요. 우리 법무사의 이 차. 그럼 일 차 시험을 공부하는 거잖아요. 이 집행법은 일 차예요. 아, 그래서 개념상으로 이 민사소송의 개념들이 민사집행법에 지금 많이 어, 전제되어 있는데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한테 소송법까지, 지금 일 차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차 소송법까지 공부하고 와라 라고 요구할 수는 없잖아요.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고, 어, 다만 여러분이 이 차 경험이 있으신 분은 훨씬 유리합니다. 이 민사집행법을 이해함에 있어서, 그리고 어, 점수를 좀 더 좋게 맞음에 있어서 민사소송, 즉 이 차 경험이 있으면 훨씬 유리한데, 일단 이 수업은 이건 전제로 하지만, 민법을 공부하고 온 건 전제로 하지만 이 소송법 개념은 알면 좋고 몰라도 어느 몰라도 이 민사집행법 과목을 들을 수 있게 이 부분에 대한 필요한 범위 내에서, 이 집행법을 이해하기 위한 필요한 범위 내에서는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 공부를 하면 좋지만 어, 굳이 그걸 요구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소송법은 음, 안 해도 지금 개념이 없다 하더라도 괜찮다. 그러나 당부의 말씀은 민법 정도는, 민법 반드시 일, 이 회독 정도는 하고 이 강의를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민사집행법 과목은 지금 봤던 것처럼 민법도 어렵고 소송법은 더 말할 것도 어렵고 절차의 꽃인 민사집행법은 훨씬 더 어렵, 어려워요. 판례도 이 종합적인 판례, 민법 전체를 아우르는 종합적인 판례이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험생으로도 어, 민사집행법은 절대 고득점 과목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 민사집행법은 과락 점수만 넘겨도 훌륭한 거예요. 과락 점수만 넘겨도. 그래서 백 점 만점으로 환산을 했을 때 칠십 점만 맞아도 굉장히 잘한 거다. 머릿속에 그렇게 관념을 가지시기 바래요. 아, 내가 민사집행법 열심히 해서 내가 민법에 민사에 뭐 관심이 많으니까 이거 한번 승부를 봐서 민사집행법 백 점 만점 기준으로 구십 점 맞겠다. 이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거는 어, 그러한 노력이면 이런 민법이나 다른 곳에 투자하면 훨씬 더, 어, 합격에 다가갈 수 있는데, 어, 이것을 드립다 판다고 해서 절대 그 점수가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역효과가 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백 점 만점에, 어, 나는 칠십 점이다. 그걸 목표로 한다. 그러면 오히려 자기가 어, 목표했던 점수보다 더 잘 나올 수 있어요. 공부만 제대로 한다면. 그래서 마음가짐은 민사집행법은 절대 고득점 과목이 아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민사집행법 절차의 최소한만 습득하겠다. 그리고 선방하겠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교재도 보고 법조문도 보고 문제도 풀고, 그래서 내 수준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것을 가지고 너무 끙끙대지 마세요. 그거는 그 문제 자체를 아무리 암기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이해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해설을 보니까 나 이해됐어 라고 착각할 수 있겠지만 그건 말 그대로 착각이에요. 그게 그 단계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금방 사라진다는 이야기예요. 조금만 다른 각도에 비슷한 판례를 끼워 넣으면 어, 함정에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억지로 그렇게 암기해서 어, 되는 과목이 하루아침에 되는 과목이 아니다. 고득점 과목 절대 아니다. 선방한다 라는데 목표를 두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교재를 볼 때에도 우리 교재는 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내가, 어, 열심히 하겠다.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자기 수준에 맞춰서 열심히 해야 돼요. 자기 수, 나를 모르고, 어, 나를 너무 과대평가해서, 어, 쓸데없이 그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억지로 하게 되면 오히려 중도 포기를 하거나 안 좋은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선방한다 라고 좀 열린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하루하루 쌓아가는 곳에서 합격을 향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주변의 그 수험생들을 오랫동안 지켜본 제 결론이니까 그걸 믿고 그렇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당부 말씀은 두 가지였어요. 민법 먼저 어느 정도는 충분히 해야 된다. 인류의 독 정도는 하고 민사집행법 들어오고, 두 번째 집행법 공부할 때 에, 기본적이고 체계적이고 핵심적인 부분에 집중해서 내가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은 확실하게 안다. 그러나 공략하지 못하는 부분, 내 수준에 에, 오버돼서 공략하지 못하는 부분은 적당히 포기하면서 음, 그 전체적으로 따라간다. 이런 마인드, 좀 편안한 마인드를 가지고 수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마인드로 수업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